복리로 돈 굴리는 방법 3가지. 복리 72의 법칙 들어보셨나요? 재테크의 핵심은 바로 이 복리에 있습니다. 투자 기간. 복리는 시간이 지날수록 힘을 발휘합니다. 짧게 굴리면 단리와 큰 차이가 없지만 10년, 20년이 되면 기하급수적으로 불어납니다. 수익 재투자. 이자가 생길 때마다 다시 투자해야 복리가 굴러갑니다. 적금 펀드 ETF 모두 배당이나 이자를 재투자하는 방식이 중요합니다. 꾸준함. 복리는 마법 같지만 꾸준히 넣을 때만 작동합니다. 중간에 멈추면 효과가 크게 줄어듭니다. 정리합니다. 투자 기간, 수익 재투자, 꾸준함. 이 세 가지만 지켜도 복리는 시간이 지날수록 돈을 불려줍니다. 여러분은 복리 투자 어떻게 활용하고 계신가요? 댓글로 남겨주세요.